자기는 반대를 한다. 어? 도주 우려도 없고 그 전직 대통령이 뭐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도 없고 그러니까 반대하고 불구속 수사 원칙을 좀 지키는 쪽으로 권한, 검찰이 권한을 행사했으면 좋겠다. 이 논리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일단 유시민 전 장관이 뭐 경제학을 전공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헌법 관련된 책도 내시는데 상당히 그 탁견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뭐 불, 뭐 법원의 구속 기준을 몰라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일단 어, 예전에 보면 그 유시민 전 장관이 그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책을 냈는데 거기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 혁신과 통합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문재인 후보 쪽에서 저 합류를 권했어요.
네.
유시민 장, 전 장관한테.
네, 네.
그때 이제 유시민 전 장관이 거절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당시에 이제 문재인 어 당시 이제 그 후보 쪽에서는 그러니까 후보는 아니었죠. 후보도 아니었고 대표도 아니었는데 이 혁신과 통합에서 내세울 수 있는 후보로 유시민 전 장관을 고려를 했었어요.
예, 예.
대통령 대선 후보로.
예.
근데 그 당시에 유시민 전 장관은 이 노무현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이명박 정부에서 당한 이 정치보복, 예, 그것 때문에 분노가 가라앉지 않, 않았다.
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면서 본인이 뭐라 그랬냐면 나 같은 사람이 권력을 잡게 되면 뭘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
어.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은 대통령 후보가 되면 안 된다.
네.
그러니까 본인도 이렇게 혁신과 통합에 합류를 했다가 그 당시 이제 민주당, 민주통합당인가 그쪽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러면은 당연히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알고는 있는데 근데 노무현 대, 전 대통령님에 대한 정치보복에 분노했던 사람이 이렇게 돼버리면 이거는 안 된다.
네.
그러니까 나는 특수한 이해관계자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결국 특수 이해관계자로서 본인은 뭘 얘기할 수밖에 없냐면 본인이 속마음은 구속수사를 원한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그런 이야기를 했던 이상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일, 그러니까,
아니 그냥 뭐 얘기를 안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논리까지 갖춰가면서 불구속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또 다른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종의 일종의 그게 만약에 어떤 인터뷰라든가 어떤 개인 스스로 먼저 견해를 표명해야 되는 그런 자리였으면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방송이잖아요.
네. 네. 그, 아, 시간이 필요, 시간 얘기를 해야 되니까 방송 시간 내내.
<laughs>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반어법이거나 중의법일 가능성이 높다.
아이, 반어법까지야.
생각, 아니 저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반어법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본인의 입장에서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처음에 그 말씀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아니 뭐 이게 도주 우려라는 게 어떤 개인적인 그 주관적인 사유로 정하는 게 아니라 법원에서 지금 계속 추구해오고 있는 게 실형 가능 실, 실형을 선고받을 가능성이 높으면 도주 우려가 있다고 객관적으로 보자는 게 예 그런데 그 기준을 유시민 장, 전 장관이 모를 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저는 의아했었거든요.
그래요? 네, 그렇게 한다면서요. 예.
근데 생각해 보면 그럴 수 있겠다.
혹시 예. 혹시 저런 건 아닐까요? 그 유시민 전 장관이 이명박 전 대통령을 불구속 수사해야 된다라는 논리는 어, 정치적으로 정치적으로 그렇게 할 경우에 문재인 정부가 이게 정치 보복이 아니고 어, 정말 이건 그 법에 따라서 하는 거고 어, 문재인 정부는 무슨 뭐 누가 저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서 얘기했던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보복이다 뭐 이런 것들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어, 보여줄 수 있는 한, 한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게 정무적 판단이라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요.
그게 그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가정으로 만약에 불구속해서 정무적 판단 때문에 불구속을 했다고 하면 그건 검찰 자체의 판단이 아니라 아마 청와대 쪽이나 여당 쪽 요청이 있었을 것이다 수 있다는 그런 가정은 바로 그런 부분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정무적 판단인 거죠. 네. 네.
왜냐하면 아무래도 역풍도 역풍이지만 야 이건 정치법이 아니라 우리 헌법의 원칙대로 하겠다. 약간 뭔가 만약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만약에요. 문재인 대통령이 이거 공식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저기 이명박 전 대통령 불구속을 만약에 요청을 했다라고 가정에 보도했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해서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이 지지를 철회하겠습니까? 절대 그러진 않을 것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그런 식으로만 보면 실보단 득이 많을 가능성은 있죠.
네.
그 아마 유시민 전 장관이 만약에 그런 생각을 했다라고 하면 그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정무적 판단의 근거가 되는 건데 과연 뭐 진짜 청와대에서 그렇게 판단하고 뭐 그런 식의 어떤 요청을 할지는 그거는 뭐 알 수가 없는 거고 결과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렇지만 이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유시민 전 장관이 한 이런 얘기들이 사실 형사소송법 헌법의 원칙인 건 맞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항상 이제 영장 칠 때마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검찰이 너무 영장에 목숨을 건다.
네.
이건 최종적인 판단이 아니라 일종의 수사 과정일 뿐인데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고 불구속 수사의 원칙이 있, 있으니까 원래 불구속 수사를 하고 나중에 법원에서 재판받고 하는 게 맞지 않냐라는 비판들은 계속 있고 우리나라 영장 제도가 사전 처벌처럼 좀 잘못 좀 악용돼 왔다라는 그런 비판들은 항상 있었어요.
예. 음. 네.
그런데 그리고 언젠가는 한번 끊어주고 넘어가야 되는 건 맞는데 계속 좀 관행처럼 사실 너 계속 이렇게 구속 수사가 계속돼 왔고 국민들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마치 이제 구속돼야 수사가 성공한 것 같고 단죄한 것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 이제 문제는 있긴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그런 구속제도의 운용이 이천일 년, 이 년 이때까지는 유효합니다. 그 집 말씀이. 그때는 이제 구속이 아까 말씀하셨던 사전처벌, 그러니까 뭐, 뭐 이렇게 그냥 항간에서 하는 얘기대로 집어넣어야지 이걸 왜 안 집어넣어 하는 그런 예.
네. 네.
그런데 그 당시에 법원에서 되게 고려했던 게 뭐냐면 구속됐다가 집행유예로 석방되는 비율 이거를 따져보자.
예. 예.
그런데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구, 수사 단계에서는 뭐 예를, 예를 들어서 합의가 안 됐다거나 그런데 나중에 합의가 돼가지고 집행유예가 선고되는 경우 이거는 사정 변경이 생겼으니까 고려 대상에서 빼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개인적 법익에 관한 죄가 아니고 다른 뭐 사회적 법익에 관한 죄다 이런데 합의하고 무관한 범죄들. 그런데 왜 구속 수사 단계에서 구속 영장이 발부가 되는데 재판 단계에서 집행유예가 되느냐.
예.
이거는 구속이 잘못된 거 아니냐.
어.
그런 반성적 고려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제가 이제 이천일 년도에 영장 전담을 했었는데 그때 회의 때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당시까지만 해도 그 도주 우려가 있다고 보는 기준의 하나가 뭐냐면 아니, 법정 용어라 좀 그런데 처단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처단형.
예, 그러니까 법정형이 있고 처단형이 있고 선고형이 있는데 법정형은 뭐냐면 법에 정해진 형.
네. 예.
근데 처단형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여러 개 범죄를 저질렀다거나 뭐 전과가 있어서 누범에 해당한다거나 하면 이제 뭐 올렸다 내렸다 깎고 할 수 있는 그런 그 여지가 있거든요.
예. 예.
그걸 하고 난 형을 처단형이라고 하고 그 거기서 실제로 선고되는 형, 그걸 선고형이라고 하는데 처단형이 높으면 그러면 도주 우려가 있는 걸로 그 당시까지는 봤어요.
예. 아.
그러다 그 이후에 바뀌어가는 게 선고형으로 보자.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실형, 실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있느냐.
예. 음.
그래서 사실 지금 단계에서는 예전에는 이제 그런 그 기준이 맞을 수는 있었는데 지금은 뭐 한 십 년이 넘은 얘기입니다. 그게.
알겠습니다. 아, 그 문제는 거기까지 얘기를 하기로 하죠. 지방선거 얘기 좀 어, 간단히 좀 나눠봤으면 합니다. 정봉주 전 의원 오늘 또 반격이 있었습니다.
<laughs>
칠백팔십 장의 사진?
그렇죠.
효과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 사진이 이제 어떤 형태의 사진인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가정이에요.
예.
근데 그 사진이 뭐 원본 파일이라든지 아니면 예전에는 사진에 이제 저 필름 사진 중에 날짜 찍혀 있는 사진들이 있었잖아요. 예전에 시간이랑.
예, 예.
그리고 지금은 디지털 카메라는 파일도 있을 거고.
예, 예.
만약에 그 사진 칠백 장 다 봤더니 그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십 분 단위로 십오 분 단위로 시간이 쭉쭉쭉쭉 나열된 거라고 하면, 예, 그럼 호텔 관광객 드러나는 거고.
호텔에 안 간 게 드러난다면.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장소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정치인들 사진 찍을 때 한 장소에서 뭐 열 장, 스무 장 팍팍팍팍 찍지 않습니까?
그렇지 뭐.
요즘 또 디지털 카메라니까 막 찍어대잖아요.
보험이라고 하죠, 보험.
예, 그러니까 보험. 그래서 시간 쭉 나열해 봤더니 어, 시간이 비네? 라고 하면 그 사진은 무용지물이 되는 거고, 시간이 타이트하게 정말 그 행사장만 다녔으면 그러면 굉장히 신빙성 높은 알리바이가 되는 거죠.
음. 제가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드린 거는 질문이 좀 중간에 끊겼는데 공천심사에 효과가 있을까 하는 거죠.
예. 예. 음.
오늘 그 저 당원자격심사위원회가 정 전 의원의 복당 문제가 논의를, 논의를 했는데 회의 결과를 발표를 안 했더라고요.
글쎄요, 민주당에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나 지금의 분위기대로 봐서는 정봉주 의원에게 좀 좋은, 전 의원에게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왜냐하면 박수현 전 대변인의 사례를 봐도 박수현 전 대변인은 미투 의혹이 아니라 그야말로 사생활 의혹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자신 있다고 계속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후보 사퇴를 권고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러면 방화벽을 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불길이 번져라 끊어주겠다는 건데 정봉주 의원은 전 의원은 일단은 의혹이지만 일단 미투와 관련돼 있는 거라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정봉주 의원의 어떤 소명을 받아서 그것이 다 맞는 심증의 구십 퍼센트에서 아, 정 전 의원 말이 맞는 것 같아라고 하더라도 민주당 입장에서 과연 받아줄 것인가?
다른 대안 후보가 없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보면 저는 민주당의 결과는 지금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정주현 의원의 기대와는 좀 다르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음. 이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뭐 제가 생각을 정리했던 건 이건데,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제 진실이 뭐냐의 문제는 사실 뭐라 그럴까, 그건 법정에서 가려지거나 다른 문제고, 지금 아까 이제 저기 복당심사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어떻든 그 정봉주 전 의원의 말을 듣기는 하지만 그 반대편에 있는 피해자나 뭐 예를 들어 프레시안 쪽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리는 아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양쪽 말을 듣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정봉주 전 의원 쪽의 말만 듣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 어떤 실체적 진실의 발견과는 관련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는 결국은 아까 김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그 정무적 판단이 지금 제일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음.
근데 정무적으로 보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겨버리냐면 지금 어떻든 이게 현재 대립 구도는 정봉주 전 의원 대 언론사란 말이에요.
예.
근데 여기다가 복당심사위원회에서 해서 복당을 허가를 허락을 해주게 되면 이 여기서 이제 정봉주 의원은 빠지고 민주당 대 언론이 됩니다.
민주당이 들어가니까. 예.
이걸 이 구도를 민주당이 음. 받을 이유는 하등의 이유가 없죠.
음.
그다음 또 하나는 이렇게 돼버린다면은 자 지금 정봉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명예훼손으로 지금 저기 언론사 쪽에 대해서 고소를 제기한 마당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야당 입장에서 보면 아주 좋죠. 이거 언론 탄압이다.
음.
예, 언론 탄압을 하는데 거기에 지금 여당 쪽에서 가세하고 있다. 거기서 그 바로 받기는 어렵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은 서울시장 경선, 민주당 서울시장 경선은 어, 박원순, 박영선, 우상호 이 정도 대결이 될 것 같은데 여론조사 결과로는 지금까지는 박원순 시장이 많이 앞서는 걸로 돼 있습니다만은 누가 될까요? 후보로.
저는 박원순 시장이 될 것 같아요.
그냥 될 거라고 보세요?
왜냐하면 오히려 민주당한테 판이 너무 좋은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자유한국당이나 뭐 바른미래당 쪽이 확 바람이 불어서 어? 이거 힘들겠는데 분명히 삼선 피로감이 있다는 얘기는 일반 대중들에도 나오고 민주당 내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삼선 피로감을.
예.
그러니까 만약에 상대 쪽 야당에서 강력한 후보가 나와서 이거, 이거 쉽게 못 이기겠는데? 아, 이거 삼선 피로감 때문에 안 되겠어. 새 인물을 교체하자라는 흐름들이 이 당 의원뿐만 아니라 당원들, 권리당원 쪽에서 생길 수가 있는데 지금은 사실은 야당이 너무 미약해요.
네. 음.
그럼 누가 나가도 물론 선거는 아직 삼 개월 남았습니다만 민주당은 절대적으로 유리한 구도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삼선 피로감이 뭐니 해도 굳이 후보를 되게 무리하게 교체할 만한 바람이 불지를 않죠. 그냥 있는 대로 가자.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요.
오히려 또 그 그렇게 유리하기 때문에 누구를 내세워도 서울시장 될 수 있는데 뭐 이번에 한번 갈아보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전략공천이 아니라 어쨌든 당원 경선이잖아요. 그럼 여론도 여론이지만 결국은 밑에 핵심 당원들 입장에서 그런 바람들이 좀 불어줘야 되는데 야 이거 위험한데 박원순 안 되겠어 라는 이 생각들이 밑에 그 핵심 당원들 성에 쫙 바람이.
이렇게.